그 황소가 예수님이었구나. 우리의 죄를 사하신 그분이 어린 양으로 오셨구나. 이게 한순간에 깨달아졌어요. 할렐루야. 이제 말씀은 이렇게 운동력이 있고 혼과 및 관절과 골수를 깨버려요. 자기가 백만 볼트의 감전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감격이 잘 없어요. 그죠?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해준 거 요한복음 읽고 다 알았어요. 근데 구약에 있었던 사람이 우리가 만약에 정말로 이 어린 양이라도 하나 잡아갖고 그 철철 흐르는 그 피가 내가 흘려야 되는 피인데 이렇게 인식하고 있다가 예수님 알게 되는 이 요한복음을 딱 깨달아 읽어봐요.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이러한 말씀의 근거와 힘을 우리는 이 context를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얼마나 큰 감동이 왔겠어요. 그리고 삼 장 마지막 삼십육 절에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 것이다. 그 자기가 맨 처음에는 예수님을 거부했었는데 이 말씀에 그냥 한 달 동안 밥도 못 먹고 벌벌 떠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은혜를 받고, 목사님, 이 귀한 내용을 내가 유에스비에 담아드릴 테니까 우리들의 이 순교의 증언들을 북한 지하교회와 해방 이후부터 북한 교회가 어떻게 흘러왔다는 걸 또 뒤에 자세하게 실었더라고요. 이것을 우리 남한의 성도님들과 우리 미국에 있는 성도님들한테 알려주세요 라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새벽 네 시에. 제가 안 된다 그랬어요. 이거 알려주면 이 책이 나오고 출판되게 되면 당신과 내가 위험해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거절을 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김 형제님께서 목사님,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의 권세에 달려 있습니다. 나는 죽어도 좋으니까 이 하나님의 귀한 북녘 땅에 이러한 산 증언들이, 증언들이, 순교의 간증들이 알려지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꼭 부탁합니다. 어, 제가 죽음을 각오하고 부탁하는데 더 이상 거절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내가 미국에 돌아가서 출판할 도움을 줄 분을 알아보고 그러고 나온 다음에 제가 연락이 되면 오케이가 되면 연락을 드리죠 하고 제가 뭐 확답을 안 주고 그냥 이렇게 왔어요. 와서 아까 그 난이 엄마 얘기와 소 잡은 얘기 그 몇 가지 얘기를 여러분들 들어오시다가 받으신 이 우리 소식지에다가 한 이삼 페이지를 적어서 이러이러한 북한 지하 성도님들의 어, 증언을 어, 책으로 출판해 주실 분을 찾습니다 라고 제가 광고를 했어요. 그래서 한인마켓, 한국 식당에다가 갖다 놨는데, 어, 한 달 만에 어떤 그 여자 성도님이, 여자 성도님께서 그런 귀한 내용을 제가 출판하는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나타났어요. 저는 솔직히 안 나타나기를 바랬어요. 왜냐하면 이게 참 힘들고 또 어렵걸랑요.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내가 하기 싫다 해서 하나님이 안 시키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하고 싶다 그래갖고 막 다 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러 사람과 협력이 돼서 하나님께서 이끌어가는 거지 사람이 하고 싶다고 하고 되는 일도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 이게 나만 알고 있는 사실 갖고 이거 누가 믿겠습니까? 하고 있을 그 무렵에 하나님께서 세상 언론 티비 뉴스가 북한 지하 교회와 성도들의 실상을 보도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야, 이거 이제 객관적인 사실도 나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벌써 언론에서, 세상 언론에서도 이걸 취급하는구나 하고 제가 그 케이비에스 거를 땄다가 오늘은 그냥 그 후에 있는 다른 방송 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종교의 자유가 없는 북한 땅에서 칠십 년이 넘는 세월을 견뎌낸 성경책을 최근 국내 선교단체가 입수했습니다. 김정은의 강압 통치에도 지하교회는 계속 확산되고 지하교회는 김정은 체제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김정우 기자입니다.
이십 세기 초 국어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는 구약 성경의 일부 구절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출간된 것으로 추정되는 이 성경책은 북한 지하교인이 칠십 년 넘게 비밀리에 보관해오다가 최근 한국으로 밀반출했습니다. 김씨 일가를 사실상 신으로 숭배하는 북한에서 지하교인들은 주기도문과 십계명 등을 몰래 필사해가며 신앙을 지켜냈습니다. 북한 당국의 탄압에도 지하교회는 계속 확산 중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어둠 속에 방황할 때 손잡아 주신 주.
미국의 소리와 같은 외신들은 중국에서 성경을 배운 북한 주민들이 다시 고향으로 파송돼 기독교를 전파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우리 살린 사람들, 중국에 들어왔던 사람들끼리 모여 앉아서 예배 드리던 일이.
칠 차 당 대회를 거치며 절대적인 권위를 선전한 김정은에게 지하교회의 확산은 아킬레스건이 될 전망입니다. 티비조선 김정호입니다.
세상 언론도 북한 이 체제를 갖다가 뒤흔들고 바꿀 수 있는 것은 북한 지하교회라고 보도를 해버렸어요. 한국교회가 아니고 이민교회가 아니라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 고통받고 있고 압제받고 있고 주 앞에서 목숨을 이 제단에 뿌리고 있는 그들이 저 북한의 수십 년 된 개인 우상 숭배를 갖다가 뒤흔들 수 있는 힘이 저기 있다고 세상 언론이 저렇게 알고 있고 보도하고 있더라고요. 참으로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려운 가운데 오 개월 만에 책이 나왔어요. 굶주림보다 더 큰 목마름. 그리고 일 년 만에 또 저 책을 읽은 감동받은 영어를 잘하시는 집사님이, 목사님, 저는 북한 성도들처럼 똥물을 먹어가면서 그리고 순교당하면서 이렇게 고, 고통받으면서 저는 선교할 수 없지만 제가 잘하는 게 영어를 번역을 잘하니까 내가 이 책을 영어로 번역을 해서 네, 이세들과 우리 미국 성도님들한테 알리겠습니다. 영어 번역이 너무 잘 됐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떤 그 이세 그 성도가 지난주에 토마스 최라고 하는 분이 저한테 이메일이 보냈어요. 자기가 방황하고 헤매고 인생의 의미를 몰랐는데 이 책을 읽다가 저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붙잡고 예배드리려고 하는 저분들의 스토리를 읽고 내가 정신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람을 느껴요. 그래서 저 하드카바를 이제 가지고 제가 이제 가을에 이제 우리 김 형제를 만나서 당신의 귀한 그 수기와 이제까지 그 자료가 이 책으로 나왔다 하고 이제 가을에 이제 봉사 가서 드리려고 저희 서울에 있는 어머니 집에 이제 삼 일 후면 중국 가는 비행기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 사역자한테 문자가 왔어요. 문자. 우리 김 형제가 일주일 전에 죽었습니다. 제가 그때 얼마나 크게 큰 충격을 받았는지요. 내가 삼 일 후면은 비행기 타고 그 땅에 가야 되는데 하나님 이거 가지 말라고 하는 건가요? 하고 제가 몹시 당황을 해서 우리 같이 북한 선교하는 선배 목사님들한테도 여쭤보고 했더니 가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가지 말라고. 이번에 위험하니까. 서른에 혼자 되셔서 저를 목사 만드신 우리 어머님도 박 목사 이번에는 가지 않는 게 좋겠어 하고 말리시더라고요. 역시 우리 어머니셔. 얼마나 감사한지. 네, 마지막으로 우리 또 제 아내한테 이제 또 물어봤어요. 여보, 지금 그분이 죽었어. 죽은 이유는 모르고 그냥 강다리에서 떨어져 죽었는데 시체도 못 찾고 어떻게 할까 그랬더니 한참 있다가 가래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 여자분은 왜 나를 보내려, 보내려고 하지? 내가 그렇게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근데 그 뒷말이 하나님께서 당신과 동행한다고 믿어지면 가래요. 더 헷갈려 죽겠어. 아무튼 삼 일 동안 기도하면서 비행기를 탔어요. 가서 그 땅에 내려서 중국이라고 하는 데가 아주 무서운 나라입니다. 정말 무서운 나라입니다. 여러분들 만만하게 볼 나라가 아니에요. 그때부터 제가 중국 이제 공항에 내리면은 버릇이 생겼어요. 버릇. 요즘에는 위, 위에까지 쳐다봐요. 위에서 혹시 뭐 떨어질까 봐. 하나님 정말 너무하십니다. 제가 욥의 심정이 됐어요. 욥이 삼십구 장에 보면은 이 심방대원 세 명들 때문에 시험이 듭니다. 예? 이 심방대원들을 참 잘해야 돼요. 제가 병원에 있다 보면 심방대원들 때문에 참 환자분들이 시험 들 때가 많아요. 기도 열심히 해주고 나가면 되는데 조용히 울고 나가면 되는데 나갈 때 꼭 한마디씩 해요. 혹시 뭐 주님 앞에 잘못한 거 없는지 생각해봐 집사님. 꼭 욥의 세 명의 그 친구들하고 똑같아요. 이 욥 친구들이 욥이 처음에 고난을 당했을 때는 정말로 가슴 아파하고 아무 말도 못했어요. 뭐 욥의 몰골을 보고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근데 한두 명씩 입을 열었어요. 뭐라고? 욥, 너 하나님 앞에 뭐 잘못한 거 없어? 두 번째 친구는 뭐라 그랬어요? 한술 더 떠서 너 하나님은 정확한 분이기 때문에 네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은 네가 정확히 그만큼 잘못했기 때문에.